Vlad and Niki.
하하하하.
무슨 일이야, niki?
이가 아파.
이건 이에 안 좋아. 걱정 마, niki.
들어오세요.
앉아요. 다리. 네.
이가 아파요.
어? 걱정 마요. 알겠어요? 단 걸 많이 먹으면 이가 상합니다. 걱정 마요. 칫솔과 치약이 있어요. 충치는 이를 약하게 만들어요. 건강한 치아 관리를 위해서 매일 아침 2분 동안 그리고 매일 밤 자기 전에 2분 동안 양치질을 해야 해요.
예, 잘 있어요.
잘 가요.
이제 괜찮아.
축하해. <laughs>
어. 아하하. 하하하. 어. 예. 아!
niki! 무슨 일이야?
이가 아파요.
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건강에 나빠.
들어와요.
들어와요. 헉, 또 왔어요?
이가 아파요.
이제 괜찮아요? 단 것을 많이 먹는다면 이가 썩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충치예요. 사탕에서 나왔죠. 썩은 걸 없애고 새로운 걸 붙여야 해요. 잘 됐어요?
잘 있어요.
잘 가요.
너 안녕.
오!
건강한 이가 됐어. 어.
응? 뭐야? 헉, niki! 아, niki! 이건 건강에 나빠. 어서 가보자.
또 왔네요.
이가 아파요.
왜 그러냐면요. 충치는 단 것을 먹을 때 조심해야 해요. 이거를 제거하면 충치를 예방할 수 있고 치아에 공간이 생기죠.
모두 잘 됐어요.
정말 잘했어요. 하이파이브!
잘 있어요.
잘 가요.
안녕. <laughs>